연립방정식인데요. 이번에는 둘 다 이 차식으로 되어 있는 연립방정식입니다. 과거에는 둘 다 이 차식으로 되어 있는 연립방정식이 어, 케이스가 더 많았어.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많으니까 너희들한테 학업에 부담이 된다고 줄여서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. 둘 다 이 차식인 거. 딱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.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한다라고 기억하면 되냐면요. 인수분해되는 쪽을 한쪽을 인수분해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돼. 팁은 뭐냐면은 둘 다 보통 둘 다 영으로 안 나 있고 한쪽은 영이 없고 한쪽은 영이 되어 있어. 보통 영이 돼 있는 쪽이 인수분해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그 걔를 인수분해 한 다음에 인수분해 하고 나면 일 차식 두 개가 나와. 그 나온 두 개를 다른 이 차식에다 대입해서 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어, 십이 번 문제 한번 풀어보고 선생님이 풀이하는 걸로 할게요. 한번 풀어보세요. 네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통 영이 돼 있는 곳, 여기를 이제 인수분해 한다고 하죠. 그럼 인수분해가 얘가 어떻게 되냐면요. x 더하기 y 그리고 x 빼기 이와이는 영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요. 맞습니까? 그러면 첫 번째 x 더하기 y는 영 또는 x 빼기 이와이는 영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은 일 차식이 두 개가 나온다는 거야. 맞니? 그러면은 요거 한번 여기다 대입하고 요거 한번 여기다 대입해서 문제를 푸는데, 우리가 앞에서 풀어봤듯이 일 차식을 갖다 대입하면은 몇 개의, 몇 개의 순서쌍이 나와? 답이 몇 개가 나와? 두 개 나오잖아. 그럼 요거 하나 대입할 때마다마다 두 개가 나오는 거야. 그럼 총 답이 몇 개가 나와야 될까? 네 개가 나오는 게 정상이야. 알겠지? 많이 나오는 게 정상이야. 그냥 좀 귀찮네요. 귀찮네요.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할 거야? y는 마이너스 x라고 하고 여기다 집어넣을 겁니다. 집어넣어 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? 즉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오십이다. 이런 식이 나오게 되고요. 그러면은 이엑스 제곱이 오십이니까 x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? x제곱이 이십오가 돼서 쫑쫑쫑 x는 몇 또는 몇? x는 오 또는 x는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야. 근데 나온 얘네들을 어디다가 대입해야 되냐면 반드시 여기다 대입해야 돼. 방금 전에 요거 갖다 집어넣었잖아. 요거 갖다 집어넣었잖아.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? 갖다 집어넣으면 y는 뭐가 되죠? y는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. 얘를 갖다 집어넣으면 y는 뭐가 되죠? y는 오가 되네요. 이렇게 두 개의 순서쌍이 나오고 여기도 한 번 더 대입해 줘야 돼요. 어떻게 됩니까? 어, x에다가 이와이를 집어넣는 게 더 효율적이겠다. 그래서 x에다가 이와이를 갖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요. 즉 이와이의 제곱 더하기 y제곱 이게 이십오, 이게 오십이 되거든요. 오십이 되니까 음 뭐야? 오와이 제곱이 오십이 되죠? 그럼 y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? y제곱이 십이 되죠. 그러니까 y는 뭐 또는 뭐가 되는 거야? y는 루트 십 또는 마이너스 루트 십이 되는 거야. 그래서 y는 루트 십 또는 보통 x를 위에 쓰니까 또는 y는 마이너스 루트 십이 되는 거지. 그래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순서쌍을 만들 예정. 그래서 어, y에다가 루트 십을 갖다 집어넣으면 x는 뭐가 되죠? x는 이 루트 십이 되고요. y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십을 갖다 집어넣으면 x는 뭐가 되죠? 마이너스 이 루트 십이 된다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네 개. 이 네 개가 전부 다 정답이 되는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잘 이해되지? 십삼 번도 숙제로 하시고 십사 번은 조금 전에 얘기했었던 얘기니까 한번 해보는 걸로 하시고요. 이제부터는 안 배운 내용이다. 오늘 처음 배우는 내용이에요.